안녕하세요 여러분, 윤새입니다. 오늘은요 바로 12월 1일 올영 세일이 시작하는 바로 첫날인데요. 정말 한 해가 왜 이렇게 빠른지 모르겠어. 그래서 여러분들의 쇼핑을 위해 올영 세일 추천템 영상은 빠질 수가 없잖아요. 이번 세일 때 꼭 쟁여야 할 공병만 N개째인 화잘먹 스킨케어 추천템 먼저 빠르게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이번 12월 올영 세일은 올해 마지막 올영 세일이기 때문에 아마 연말이고 그래서 좀 역대급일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 세일 때 꼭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부탁드리고 영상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첫 번째 추천템은요, 바로 짜잔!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진짜 제가 작년부터 정말 꾸준히 추천을 드렸던 일명 수분천재 크림인데 1년 동안 한 4-5개는 쓴 그런 제품이에요. 이 크림이 올리브영이랑 화해에서 무려 1위를 했던 그런 크림이기 때문에 웬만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만한 그런 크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사계절 내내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고 남녀노소 어떤 피부나 찰떡으로 사용하기 좋은 그런 크림입니다. 저는 왜 충분히 1위인지 알 것 같은, 일단 이 제품은 제형을 보시면은 푸딩 같은 촉촉하면서 아주 탱탱한 수분감이 가득 차있는 듯한 그런 제형이고요. 날아가는 제형이 아니라 살짝 마무리감은 보습감이 느껴진달까? 굉장히 쫀쫀한 그런 수분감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이게 끈적임이 진짜 절대 절대 없고 문들거리지 않는 그런 매끈한 수분광을 만들어주는 제품이라 피부가 매끈해 보인달까? 가끔 보습감이 너무 좋은 크림들은 자칫 베이스가 밀리거나 그럴 수 있는데 이 제품은 그러지가 않아요. 밀린 현상도 없고 뭔가 베이스를 더 쫀쫀하게 잘 먹게 도와주는 그런 크림입니다. 오늘도 이 크림 쓰고 베이스 해줬는데 아주 은은한 그런 광이 돌면서 들뜸 없는 그런 예쁜 피부 표현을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 외에도 비타민 B5, 히알루론산 8종까지 함유된 크림이라서 이 크림 하나로 수분, 영양, 탄력까지 다 되는 그런 크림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사용할수록 진짜 피부가 좀 건강해지는 느낌이고 이게 성분도 되게 고급 성분에다가 정말 매일 써도 자극 없는 그런 순둥이 그 자체 크림이라서 진짜 완전 강추드리고, 제가 1년 동안 이거 쓰면서 피부가 뭔가 푸석해 보인다거나 뭐 나이트 케어할 때 피부가 많이 좀 지쳐 보인다 그럴 때 이거 그냥 도톰하게 발라주기도 해가지고 손이 가는 그런 꾸준템이라서 이 크림은 정말 써보셔야 합니다. 짜잔! 이거는 이번에 에스네이처 아쿠아 스쿠알란 수분크림 기획 세트인데요. 이렇게 본품이랑 본품의 절반 용량이나 해당되는 30ml 증정 기획을 무려 1만 원대 특가로 구매하실 수 있다고 하니까 이번 세일 절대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본품이고 이게 30ml 증정 기획인데 이런 건 또 여행 갈 때 챙겨가기 좋잖아요. 완전 이번 기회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짜잔! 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랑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인데요. 진짜 에스네이처가 이런 수분 맛집이어가지고 요 두 제품도 진짜 진짜 좋거든요.
먼저 이 토너 용량이 엄청 크지 않아요? 이거 진짜 한 통 다 쓰기도 힘든데 이게 300ml짜리여가지고 진짜 진짜 오래 쓰실 수 있어요. 얘도 화해에서 1등했던 그런 제품인데 에스네이처 제품은 화해에서 되게 많이 사랑을 받는 제품이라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도 뭔가 인정을 받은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저도 되게 뭔가 자신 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이 제품은 이렇게 찰랑거리는 것처럼 굉장히 watery한 그런 제형인데요. 날아가는 타입이라서 피부를 더 메마르게 하는 그런 제형은 절대 아니고 약간 푸석푸석하고 사막같이 건조한 그런 피부를 이 에스네이처 토너가 뭔가 싹 이렇게 오아시스처럼 수분감을 착 채워주는 그런 제품이라서 얘도 정말 어떤 피부나 사용하기 좋은 그런 제품이에요. 여기에 PHA 성분이 있어서 좀 자극 없이 각질 제거를 해주는 그런 성분이 있어서 피부를 매끈하게 그렇게 관리해주는 데 도움을 주고요. 그렇다고 막 따갑거나 그러지 않거든요. 굉장히 그냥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수분 그 자체 토너입니다. 저는 샤워하고 나와서 이런 화장솜에 이 토너를 진짜 듬뿍듬뿍 적셔요. 이거 아깝다고 조금씩 적시면 피부가 자극이 될 수 있어서 화장솜을 충분히 적셔서 피부결 방향에 따라 쏙쏙 이렇게 닦토를 해주기도 하고요. 손에 이렇게 조금 덜어가지고 몸에도 그냥 이렇게 쓱쓱 바르기 좋거든요. 그리고 이런 토너 제품은 수분팩으로 써도 좋고, 이게 아까 PHA 성분이 있다 했잖아요. 그래서 순하게 묵은 각질을 케어를 해주니까 팩을 하고 나면 피부 결 자체가 아주 부들부들해져요. 열감 올라올 때도 이렇게 수분 진정팩으로 써도 좋고, 아무튼 요거는 정말 하나 사두시면 활용도가 완전 높을 거예요. 저는 이거 남자친구 그냥 하나 줘서 그냥 쓰게 하는데 그냥 이거 손에 찹찹해가지고 막 잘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올영 세일 때 에스네이처 제품 좀 궁금하셨던 분들은 짜잔! 요 에스네이처 아쿠아 오아시스 토너 기획 세트를 추천을 드릴게요. 왜냐면 이 토너랑 너무 좋아하는 이 크림이 같이 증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기획 세트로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짜잔! 이 아쿠아 스쿠알란 세럼. 이 세럼은 가장 최근에 출시한 그런 제품인데 저는 진짜 출시되자마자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달까? 크림만큼 정말 좋아하는 에스네이처 제품이에요. 이것도 이름에 스쿠알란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일반 세럼이랑 다르게 굉장히 수분이 턱 터지는 느낌? 진짜 피부가 쫀쫀 탱글해지는데 이 제품도 역시나 화해 랭킹 1위. 진짜 뭘 발라도 건조함을 느끼시는 분들은 이거 정말 강추하는 세럼이고, 제가 수부지 피부라서 속건조를 되게 잘 느끼는 그런 피부인데 이 세럼을 속건조 되게 잘 잡아주는 그런 꿀템으로 되게 잘 쓰고 있어요. 제형 자체도 뭔가 답답하거나 그런 느낌 전혀 없고 수분감 있게 촉촉하게 쓰기 좋은 제품이라서 이것도 어떤 피부나 정말 강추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약간 살짝 모공을 좀 쫀쫀하게 그렇게 도와주는 그런 성분이 있대요. 그래서 제가 좀 잘 맞았는지 모르겠는데 저처럼 모공쟁이 분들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딱 이렇게 짰을 때 스포이드가 아주 시원하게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톡톡 톡 아주 딱 쓰기 좋아요. 이게 생각보다 금방금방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대용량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 이 세럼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올영 세일 때 할인가로 구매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올해 마지막 올영 세일 드디어 이제 시작인데 짜잔! 이렇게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에스네이처 제품들 먼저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정말 1년 동안 꾸준히 쓰면서 다진해서 추천드리기도 했었고 저뿐만 아니라 화해랑 올리브영에서 무려 1위를 한 제품인 만큼 정말 많은 분들께도 인정받은 제품들이라서 우리 둥지님들께도 정말 좋은 제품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보여드린 에스네이처 제품들로 다들 인생 수분 진정템 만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른 에스네이처 제품들 뭐 클렌저라든지 마스크팩이라든지 되게 좋아하는 제품이 많아가지고 다른 제품도 이번 세일 때 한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의 영상도 쇼핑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또 다른 올리브영 추천템 영상도 빠르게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안녕!